안녕하십니까. 정보통신산업진흥원 글로벌 사업팀장 김서입니다. 오늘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 사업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은요, 소프트웨어 신기술 분야의 고성장 기업 또는 예비 고성장 기업을 대상으로 글로벌 성장에 필요한 자율과제와 프로그램 등을 최대 2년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분야는 국내 소프트웨어 기업 대상 비R&D 지원 사업이고요. 지원 내용은 자율과제와 글로벌 성장 프로그램으로 크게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자율과제는 기업이 제시한 성장 목표에 관련해서 목표 달성에 필요한 과제를 사업금액 범위 내에서 자율적으로 설계하고 이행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예비 고성장은 1억 원, 고성장은 3억 원 지원 금액이 있습니다. 이 글로벌 성장 프로그램은 첫 번째로 고성장 지원단인 고성장 PD를 저희가 구성해서 매칭해드리고 관련한 맞춤형 멘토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해외 진출 scale-up 프로그램 등 성장 인센티브 지원 프로그램인데요. 이 성장 인센티브 지원 프로그램은 해외 accelerating이나 scale-up 프로그램 등을 연계해서 기업의 글로벌화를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로는 정보 교류, 사업 아이디어 고도화, 상호 협력 등 기업 간의 네트워킹을 저희가 지원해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투자 유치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추진 절차와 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현재 사업 공고 기간 중인데요. 지금 접수를 3월 10일까지 받고 있습니다. 네, 접수를 받은 후에 서면 평가와 발표 평가를 거쳐서 선정을 하게 되고요. 필요시 사업심의위원회를 거쳐 3월 말경에 협약 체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희 software.go.kr 홈페이지를 통해서 관련 공고서와 안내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 대상으로는요, 성장 가능성, 혁신성, 글로벌 지향성이 높고 자사의 제품 서비스를 보유한 국내 소프트웨어 기업이고요. 예비 고성장 기업일 경우에는 창업 7년 미만, 그래서 2015년 2월 9일 이후로 창업을 하신 기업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고성장 기업은 종사자 10인 이상 기업을 대상으로 최근 3년간 매출이나 고용 성장률이 20% 이상인 기업이 조건이 되겠습니다.
저희 신청 방법과 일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 사업 홈페이지로 접속하셔서 사업 안내서를 다운받으시고 또 같은 홈페이지 내에서 접수가 가능하시고요. 3월 10일 오후 3시까지 마감이 되는데 마감 시간에는 좀 몰릴 경우가 많으므로 2, 3일 전에 좀 미리 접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업 홈페이지에서 뉴스레터 구독 신청도 가능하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관련된 안내 및 문의는 여기 자료에 나온 각각 담당자 연락처와 이메일로 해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 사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